나는솔로 21기 정숙의 상철 공개 저격과 상철의 물타기 주작 시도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나는솔로 21기 정숙과 상철의 폭로전이 화제인데요. 21기 상철은 방송 종료 후 생일 파티를 정숙 영자 13기 옥순과 가지며 정숙과 여전한 썸인지 아니면 13기 옥순과 새로운 인연인지 다양한 추측이 오가며 여전히 이슈의 중심에 있었는데요. 방송 후에는 유튜브에 출연해 정숙에게 밥을 샀는지에 대한 질문에 대해서 방송 끝나고 따로 만나서 밥을 사주었다고 답변을 했는데요. 이러한 상철의 행동에 대해서 정숙이 공개 저격을 하고 나섰습니다. 그녀의 저격문 전문을 살펴보면 대게와 카페는 편집도 없었고 라방에서는 사주지도 않은 밥 미리 얻어먹었다고 거짓말을 해달라고 하였다. 리뷰 채널까지 나가서 거짓말을 했다고 공개적으로 밝혔습니다. 더불어 카페에서 상철이 한 발언 역시 제 커피는 제가 사겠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뭘 잘못했나? 잘못 말했나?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방송 후에 행동을 보니까 그게 너가 맞다는 확실히 들었다며 방송에서는 커피는 제가 살게요로 자막이 나왔었는데 자세히 저도 들어보니까 말을 더듬은 건지 어찌됐던 제 커피는 제가 살게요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러시아 남자 한 명 만난 게 러시아 남자만 만난 애로 나가는 그런 게 편집이 잘못되었다고 생각하는 거지 우리 대게나 그런 건 편집이 없었다고 밝혔습니다. 러시아 남자만 만난 걸로 오해받는 것도 정숙이 좀 빡치긴 했나 보네요. 저격문에 본인 해명도 섞은 걸 보니. 그리고 이미지만 챙기고 싶으면 너의 이야기만 하여라. 본인 이야기가 언급되는 데에 대해서 불편함을 드러냈습니다. 끝으로 한 번도 얻어먹은 적이 없다고 재차 밝혔습니다. 이러한 저격문이 나온 뒤 많은 사람들이 상철의 반격이나 해명문이 나오길 기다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정말로 1대1로 밥을 산 적이 없어서 현 상황이 짜친다고 생각해서 그저 입을 닫고 있는 것인지, 그게 아니라면 영수증이라도 하나 찾아서 <laughs> 글을 쓰고 있는지 궁금하네요. 한편 커뮤니티를 통해 공개된 새로운 글이 화제인데 마치 정숙의 저격문의 해명문이라도 되는 듯 아주 상세하게 글을 작성해 상철 본인 주작이 아닌지 물타기를 하고 있는 게 아닌지 의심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내용을 살펴보면 정숙이 대게 산다고 하였고 다대일인데 마치 상철이 42만원 몰빵한 듯이 물타기 하는 거 이상하다. 본인이 산다고 했으면 시원하게 사는 거지. 뭐 이런저런 생색 질린다 이런 내용이었는데요. 뭐 저 역시도 대게값은 본인이 출발 전부터 사기로 했으니까 좀 과한 금액이긴 하지만 살 수는 있다고 생각을 하긴 했습니다. 두 번째 문장부터 이게 지금 맞아? 약간 <laughs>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요. 함께 보시죠. 두 번째로 커피는 나이 많은 영수가 이래저래 나서서 다른 남자들이 사기 어려울 것으로 보인다.
같이 커피 안 산 영호 영수도 이상하긴 한데 나이 많은 영수 운운하는 게 해명이 되는 내용인지 글 작성자가 상철이라면 안 하느니만 못한 말이 아닌가 싶더라고요. 세 번째로 떡볶이 데이트, 영숙이랑 2대1 데이트 때 상철이 다 샀고 나와서 파티도 하고 했다며 정숙은 대게 사고 상철은 짜치게 떡볶이 샀잖아 라고 하는 사람도 있던데 메뉴는 정숙이 고른 거다 이렇게 <laughs> 좀 추가적으로 밝혔는데요. 이 주장은 사태의 핵심을 제대로 파악을 못한 것 같은데 정숙의 주장은 나와서 따로 상철이 밥을 산 적이 없는데 상철이 이미지 상할까봐 정숙에게 밥을 샀다고 해달라고 부탁을 한 거고 그걸 라방뿐 아니라 타 유튜브에서도 이야기를 함으로써 밥은 얻어먹지도 못하고 악플은 악플대로 받아서 정숙이 빡친 건데 <laughs> 방송 중에 밥을 샀는지를 언급하는 게 의미가 있을까요? <laughs> 네 번째로 정숙이 영식의 옷을 돌려주지 않고 남자들 떠나니까 울기 시전하면서 어째저째 했다 하면서 방송 태도 지적을 했는데요. 이건 역시 현재 정숙이 미방분 방송 나오면서 욕을 먹고 있으니까 같이 묶어서 분위기 물타기 하는 걸로 보여지는데요. 정숙이는 이렇게 별로인 여자니까 상철이가 불쌍하다 이런 분위기로 몰아가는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요. 기존에 상철에 대해서 또 커뮤니티에 돌던 글이 하나 있는데 이건 역시 상철 주작이라고 말들이 많았었거든요. 근데 그 글이랑 묘하게 말투나 끝에 점 3개 이런 것들이 비슷한 느낌이라면서 같은 작성자가 아니냐는 말들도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댓글 반응 역시 무척 뜨거운데요. 상철아, 억울하면 영수증이나 까 이럴 시간에 글 내용도 직접 겪은 것 마냥 세세한 특징이 있다. 한편 정숙이 집요하다며 상철이 불쌍하다. 둘이 사귀었던 거냐, 사귀었던가 헤어진 사람들처럼 밥값 가지고 저러냐 등등 다양한 댓글 반응이 있었습니다. 둘 사이에 어떤 감정의 골이 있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밥을 사고 안 사고가 중요하다기보다는 상철이 굳이 정숙에게 사주지도 않은 밥을 샀다고 해달라고 요구했다면 좀 짜치는 건 사실이고 그게 아니라면 속 시원한 해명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부탁드려요.